다음으로는 51세 병진생 이분들 한번 볼게요. 이제 안정권에 접어들었어요. 안정권에 접어들면서 탄탄하게 다져지는 해. 크게 뭔가 결정을 할 때가 왔어요. 그래서 문서에도 이동이 있고 좋은 이동이에요. 이분들 금전운을 한번 볼게요. 2월, 10월 있죠? 이달에 돈 들어옵니다. 예를 들어 뭐 개를 탄다든지 뜻하지 않게 횡재수가 있어요. 그러니 놓치지 마시고 잘 잡으세요. 그리고 재물이 들어오면 또 나갈 때도 있죠. 5월, 8월 달이 좀 금전수가 약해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럴 때 절대 남에게 금전거래를 하시거나 무리한 투자는 피하세요. 그리고 건강운을 한번 볼게요. 흡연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목 건강이 굉장히 안 좋아요. 이 폐 이쪽으로. 그러니까 흡연이나 음주가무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간이라든지 이 폐 쪽으로 그런 질환이 많이 있을 걸로 보여요. 그걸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. 문서나 사업운을 볼게요. 이동이 많은 애예요. 그래서 부동산이라든지 부동산의 매매 아니면 직장 내 이동 잘 선택하신다면 상반기에 괜찮아요. 상반기에 모든 게 이루어지거든요. 그래서 나한테 기회가 오면 무조건 의심만 하지 마시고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셔서 선택하신다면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. 이분들 가장 조심해야 될 게 8월 달에 손재수 심하게 와요. 그러니까 금전거래는 절대 하시면 안 돼. 가족 간에도 금전거래는 피하셔야 돼요. 63세 갑진생 이분들 한번 볼게요. 큰 무리 없이 이렇게 탄탄하게 이루어지는데 이 욕심 있잖아요. 욕심이 과하면 큰 낭패 보는 애. 그러니까 이분들은 무리한 투자나 지출할 일이 있으면 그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조심하셔야 돼요. 이분들은 금전이 들어오는 달이 1월, 6월 그 달에 금전이 좀 들어오거든요. 상반기에 좋죠, 이분들은. 그러니까 뭐 부동산 투자라든지 매매라든지 요걸 요 달에 맞춰서 진행하신다면 금전의 손실 없이 좋은 한 해가 될 거예요. 다음으로는 건강운 한번 볼게요. 건강운 있잖아요. 추울 때 더울 때 심혈관 질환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. 요것만 잘 관리하신다.